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삼 기 신도시 중에 선호도가 가장 높았던 지역이 하남 교산이었는데요. 하남 교산에 이어 두 번째로 선호도가 높았던 고양 창릉 신도시에 대해서 사전 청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 창릉지구 같은 경우는 위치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서울 은평구와 마포구와 인접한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하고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고양 창릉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요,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로서 이천삼백팔십칠 천 평으로 면적도 큰 상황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업 시행 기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구 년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구 및 주택 계획을 보면요, 삼만 팔천 호, 약 삼만 팔천 호를 목표로 하고 있으면서 인구 팔만 삼천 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 주택계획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본구상 및 도시공간 계획을 보면요, 랜드마크로 해서 창릉천 수변 오픈스페이스 등의 수변공원을 랜드마크로 조성을 하고요. 교통계획 같은 경우는 사전 청약을 보면 교통계획 같은 경우는 친절히 설명 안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광역교통계획을 발표한 국토교통부 계획을 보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릉 신도시와 연계된 교통계획 중점적으로 좀 말씀드려보면, 대표적으로 고양 창릉의 가장 대표적인 광역교통계획을 보면 GTX-A 노선과 고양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TX-A 노선이 타 지역 대비해서도 가장 빠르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그러한 노선이 GTX-A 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GTX-A 노선 중에 창릉역을 신설 계획을 발표를 한 그러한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이외에 고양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양선 같은 경우는 추후 서울 서부선과 연결되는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 서부선 같은 경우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은평구 새절역부터 통과를 해서요, 서대문구 대학가라고 할 수 있는 명지대와 연세대, 여의도 등을 통과를 해서
서울대까지 연결하는 황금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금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추후에는 고양선과 서부선이 연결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GTX-A 노선이 지나가는 창릉역과 고양선이 신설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노선도에 대해서 아직 발표가 안 났기 때문에 예상들만 하고 있는데요. GTX-A 노선 창릉역이 생기는 것과 더불어 고양선 같은 경우도 새절역에서 향동지구역까지는 예상들을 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역사는 나오지 않았지만 예상도를 말씀드려보면 새절역, 향동지구역, 창릉역이 몇 군데 역이 지나가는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화정지구를 통과해서 고양시청역으로 연결되는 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추후에 고양시청역에서 식사역까지는 트램으로 연결을 하는 그러한 목표도 서 있으면서 대곡역과도 트램으로 설치가 예정된 그러한 교통계획이 따르고 있는 지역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고양 창릉 같은 경우는 신혼희망타운으로 에이포 지구와 공공분양주택이라고 할 수 있는 고양 창릉 에스 파이브, 에스 식스 세 지구가 사전청약에 들어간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위치적으로만 보면 광역교통계획에 발표된 창릉역, 지티에스 창릉역이 신설되는 역이 정확하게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은 세 지역 같은 경우는 도보로에서 예상들을 해보면 도보 십이 분에서 십오 분까지는 도달할 수 있는 그러한 세 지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이라고 말하면 당연히 오 분 거리 이내가 가장 좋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오 분, 십 분, 십오 분까지도 역세권이라고 말을 하는 부분들도 있으면서 또한 길게는 이십 분까지 역세권이라고 일반적으로도 말씀을 드리는데 십오 분 내에는 도착해야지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양선 같은 경우도 향동지구 같은 경우가 여기 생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창릉 신도시에 지나가는 그런 라인들 중에 몇 군데가 여기 서는지는 정확하게 정확한 실시 설계에 따라 변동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정지구를 통과해서 고양시청과 통과하는 고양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의 은평구 서부선과 연결되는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양 창릉의 예상 분양가를 보면요. 삼 기 신도시 중에서도 좀 높게 책정이 됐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평당 분양가를 보면 약 천구백팔십만 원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오십일 타입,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 국민평형이라고 할 수 있는 팔십사 타입도 들어가 있는 지구 같은 경우가 에스 파이브 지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당 분양가를 보면 에스 파이브 지구 평당 분양가를 보면 가장 저렴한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가 평당 약 천팔백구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십일 타입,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는 약 천구백만 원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에스 식스 같은 경우는 타입 같은 경우가 전용 면적 기준으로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이 있는데요.
평당 예상 분양가를 보면 세 지구 중에는 가장 높은 분양가를 예상하고 있는 게 에스 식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 식스 같은 경우가 약 평당 분양가로 천구백팔십만 원대를 예상하고 있는 지구 같은 경우가 에스 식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 식스가 예상 분양가가 가장 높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광역교통계획을 유추해서 말씀드려보면 GTX-A노선 창릉역이 신설이 된다 그러면 도보 역세권 짧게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 내에 속하는 단지들 같은 경우가 새 지구라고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선 같은 경우는 추후에 창릉 신도시에 몇 개의 역이 지나가느냐에 따라 역세권은 희비가 좀 갈릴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고양 창릉의 본청약 예정 시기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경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입주 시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칠 년 칠월, 시월 목표를 하고 있는 그러한 지구 같은 경우가 고양 창릉 사전 청약에 들어가는 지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고양 창릉 첫마을 시범단지다 보니까요. 총 건설 물량 중에 사전 청약 물량으로 많이 배정이 됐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에스 파이브, 에스 식스 공공분양을 보면 총 건설 물량이 천백팔십구 호 중 사전 청약 물량으로 천백이십오 호로 많이 배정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 본청약 시는 남아있는 본청약 물량이 많지 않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일반 공급 물량이 사전 청약이다 보니까 총 십오 퍼센트 배정이 되면서 특별 공급으로 나머지가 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그만큼 치열할 수밖에 없는데요. 총 사전 청약 물량 중에 에스 파이브, 에스 식스 천백이십오 호 중에 일반 공급 물량은 일반 공급 물량은 백팔십이 호로 나머지는 특별 공급으로 대부분 배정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창릉 신도시 발표와 함께 가장 호재를 반영하고 있는 게 고양 원흥 동일 스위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용 면적, 공급 면적 기준으로 백십이 타입을 보면요. 실거래가 기준으로 시월 대비 십억 삼천, 십억 오천, 십일월 대비 십억 오천, 십억에서 십일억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실거래가가 따르고 있는데요. 호가들 같은 경우도 사전청약이 들어가는 세 단지와 인접한 원흥 동일 스위트 같은 경우도 호가 기준으로 해서 평당 삼천이백사십칠만 원이 호가하고 있는 높은 지역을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비슷한 고양 원흥 동일 스위트를 따져봐도요. 요번에 분양하는 에스 파이브 지구에 비슷한 평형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에스 파이브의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 공급면적 백십칠 타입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분양가를 보면 육억 칠천삼백으로 기존 대비해서도 분양가 상한제와 더불어 주변 대비해서도 저렴하게 분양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단지 서울 지역과 틀리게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된 지역들을 보면 개발 제한 구역들이 많이 속하면서 논과 밭, 저렴하게 토지를 수용해서 분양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그러한 것을 따져보면 분양가는 생각보다는 많이 올라갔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토지 분양 원가를 수용한 금액들을 생각해 보시면 분양가격 같은 경우는 예상보다는 많이 올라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존 대비해서는 저렴한 분양가라고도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요. 분양지구에 대해서 평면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 창릉 에스 파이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 기준으로 오십일 타입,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 국민평형 팔십사 타입도 들어가 있는 단지 같은 경우가 에스 파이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십일 타입, 에이비 타입을 봐도요, 방 두 개에 알파 공간, 주방과 거실이 별도로 되어 있으면서 화장실이 두 개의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우더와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십구 타입, 좀 더 큰 오십구 타입을 보면 에이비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별도로 되어 있으면서 화장실 두 개에 파우더룸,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칠십사 타입을 보면 방 세 개, 주방 거실이 별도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 식당에서 들어가는 알파룸이 눈에 띄는 그런 구조라고도 보이는데요. 마지막으로 국민평형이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가장 스탠다드한 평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단지 중에 유일하게 국민평형이라고 할 수 있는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이 포함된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좀 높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단지 다른 타입 대비해서 총 공급 물량이 많지가 않은 타입이 팔십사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전청약 물량이 칠십팔 호로 많지가 않은 물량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반 공급으로 해서는 일반 공급으로 해서는 십육 호밖에 나오지 않는 그러한 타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경쟁률은 치열할 거라고 좀 말씀드려 볼 수 있습니다. 에스 식스 평면도를 보면요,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 두 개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는 A, B, C, D 네 타입으로 나눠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오십구 에이와 D 같은 경우는 에스 파이브와 유사한 평면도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방 세 개 구조, 거실과 주방이 별도로 되어 있는 그러한 평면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와 대비해서 오십구 타입 비씨 같은 경우는 주방과 거실이 같이 몰려있는 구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칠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A타입, B타입, C타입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주방과 거실이 별도로 되어 있는 타입 같은 경우가 A타입, C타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칠십사 타입, B타입 같은 경우가 주방과 거실이 같은 쪽으로 몰아놓은 그러한 구조라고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스탠다드한 주방과 거실이 별도로 있는 그러한 구조가 선호도가 더 많다고 할 수 있는데요. 큰 평수 같은 경우는 주방과 거실을 아일랜드 식탁으로 해서 구조를 하면서 시원한 구조를 뽑을 수 있겠지만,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주방과 거실을 별도로 하는 게 좀 더 낫다고도 얘기 드릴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에스 포 지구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 평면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타입, A, B, C 타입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방 두 개, 알파룸이 구성되어 있으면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전청약 사 차 지구 공급 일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공급 물량 중 일반 공급 물량이 십오 퍼센트, 나머지는 특공으로 차지하고 있다고도 얘기 드렸는데요. 지역 우선 공급 기준을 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해서 해당 주택건설지역 고양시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한테 우선 비율로 삼십 퍼센트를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전청약 공고일 현재 고양시 일 년 이상 거주자, 또한 사전청약 공고일 현재 고양시에 거주하고 있으면서 본청약 공고일까지 고양시에 일 년 이상 거주 예정자인 분에 한해서 지역 우선 공급이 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배정 삼십 퍼센트, 경기도 이십 퍼센트, 기타 지역 수도권 오십 퍼센트 우선 공급 비율로 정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전청약 사 차 지구 공급 일정을 보면 특별공급 전체적으로 해서요. 제사 차 사전청약 특별공급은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십일서부터 십사일 진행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공공분양 일반 공급 일 순위 같은 경우는 당해지구 같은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십칠일, 십팔일 양일간 진행되고요. 경기도 및 수도권은 일월 십구일, 이십일일까지 진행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 분양 이 순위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진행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사전청약 추세들을 봐도 일 차, 이 차, 삼 차들을 보면 일 차에 마감되면서 이 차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당해지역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십일, 십사일까지 진행되면서 수도권 같은 경우도 일월 십칠일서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십칠일 목요일 당첨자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사 차 사전청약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일 차, 이 차, 삼 차 대비해서 지역도 분포도 좀 넓은 상태에서 분양 물량도 많이 따를 수 있는데요. 지역별로 가까운 지역들에 본인들이 희망하는 지역들이 따로 있겠지만 청약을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참고하시고 필요한 부분은 얻으시라는 말씀 좀 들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